자, 평상시에 이렇게 자, 배를 내밀고 다니시는 분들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는 배가 나온 거고 이거는 배를 내민 겁니다. 오래 앉아 있거나 뒤로 기대는 자세들을 많이 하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체중이 이렇게 뒤로 쏠리게 되고 균형을 잡기 위해서 골반을 앞쪽으로 이렇게 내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계속 이렇게 서 있게 되면은 허리 쪽이 아프거나 무릎이나 발목 쪽이 아플 수 있는데요. 툭 튀어나와 있는 배에 쏙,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배에 쏙 하고 들어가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리퍼를 일단 요, 자, 요렇게 발 절반 정도만 끝에 걸쳐주세요. 앞에 보시고 첫 번째 뒤꿈치 살짝 들고 십 초 버티기, 두 번째 뒤꿈치 들어올리는 거 열 번, 세 번째는 자, 뒤꿈치 든 상태에서 앉았다 일어났다 다섯 개. 만약 못하겠다면 허리 살짝 숙이고 일어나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나와 있던 배가 쏙 들어가고 발 앞꿈치로 바닥을 엄청 누르는 듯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전철이나 버스 같은 거 기다리실 때 난간 같은 데다가 똑같이 하셔도 가능합니다.